구별하는 거. 그 표를 배우는 거야, 표. 자, 가치와 가격 같은 말 다른 말? 다른 말이에요. 우리는 가치와 가격을 구별하지 않고 쓰고 있는데 사실은 정반대 개념입니다. 가치와 가격이. 그래서 이 표가 기억하셔야 돼요. 표가. 그럼 가치 가격인데 우리는 가격에 더 알고 있을까요? 가치를 잘 알고 있을까? 가격을 잘 알아. 무슨 가치를 잘 알아? 여러분 가격을 잘 알지. <laughs> 우리가 가격이란 말은 계속 쓰지만 가치란 말은 안 쓴단 말이에요. 예? 아, 미안해요. 제가 초를 친 것 같아서 누군지 모르지만 미안합니다. 예? 우리가 가격이란 말은 잘 알잖아. 근데 가치란 말은 잘 안 쓴단 말이에요. 집에서 가치란 말도 쓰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저는 가치 없는 인간 이렇게 하면서 그거는 쓸모가 없겠다, 가치가 없겠다 그런 말 쓰지만 우리가 가격이란 말을 많이 쓰죠, 사실은. 그럼 가격과 가치가 우리는 혼동해서 쓰는데 구별하지 않고 쓰는데 사실은 전혀 다른 말입니다. 자, 우리가 가격을 더 잘 알아요. 가격은 내가 어떤 물건 사면서 실제로 지불된 금액을 가격이라고 그래요. 내가 사면서 1,000원 지불했다. 그게 가격입니다. 이게 시험 그대로 나와. 가격이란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수요자가 공급자에게 실제로 지불된 금액을 말한다? 가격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물건 사러 가면, 이 분필 사러 가면 여러분이 사러 가든 제가 사러 가든 가격은 똑같다. 그것을 객관적이라고 한다. 그럼 이 분필은 1,000원, 이 분필 닦기는 2,000원, 이 마이크는 10만 원. 그럼 매우 구체적이에요. 가격은 결정되는 순간 과거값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과거값인데 이걸 현재값이다 이렇게 잘 줘요. 가격은 현재값이다. 꼭 현재값처럼 느껴집니다. 네? 현재값이다 잘 준다고 하는데 가격은 과거값이다. 네? 가격은 변동합니까 안 합니까? 하지요. 가격은 변동하는데 특정 시점에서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밖에 없다 그런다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격은 여러 개 있다 이렇게 출제한다고. 그러면 틀린 말이에요. 그럼 가치는 매우 추상적인 말이야. 가치가 뭐예요? 여러분 가치가 뭐래요? 자, 가격은 뭡니까? 요거 살 때 주는 금액, 그게 가격이야. 그럼 가치는 뭐예요? 왜 대답 못해요? 추상적이니까 대답 못해요. 추상적인 거니까. 가치는 쓸모야, 쓸모. 쓸모를 가치라고 그래. 우리 가치 없는 사람, 가치 없는 사람이란 말 안 지. 가치 없는 인간. 참 희한하죠? 인간이란 표현을 쓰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맞아요. 저 인간이 그러면 뭐 저 인간이? 싸우잖아. 저 사람이 그러면 그렇게 나쁘지 않아. 사람하고 인간하고 똑같은 말인데 근데 왜 인간이라고 하면 싸울까? 저 인간이 그러면 싸우잖아. 저 사람이 그랬어요. 그러면 별로 그냥 기분 안 나빠. 저 인간이 그랬어요. 그럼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 나 좀 이상하다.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응? 그러면 요 가치라는 것은 쓸모입니다. 쓸모. 그러니까 쓸모니까 매우 추상적인 말입니다. 응? 근데 가치는 학문적으로 이렇게 표현해요. 가치는 이렇게 합니다.
이 부동산이 있으면 이 부동산 내가 살 때 10억 주고 샀다. 요 10억을 가격이라고 해요. 그럼 가치는 이 부동산이 나에게 어떤 이익을 줄 것이다. 그럼 이 부동산 나에게 어떠한 이익도 안 준다. 그럼 가치가 없는 거야. 어떤 이익을 줄 건데 그 이익을 앞으로 준다. 앞으로. 지금 주는 게 아니라 지금도 주겠지만 앞으로 주는 것을 지금 이 부동산이 나에게 쓸모를 지금 주고 있다. 쓸모를. 그러면 이 쓸모를 뭐라 한다? 가치라고 해요. 근데 그걸 학문적으로 장래, 미래, 기대되는, 예측되는 편익의 현재 가치를 가치라고 합니다. 그럼 가치는 현재 가치라겠네요. 그럼 현재 값입니까? 과거 값입니까? 미래 값입니까? 현재 값입니다. 가치는 하나입니까? 여러 개 있습니까? 여러 개 있지. 오늘 가치가 여러 개 있다고 아까 금방 배웠어요. 뭐 할 때 배웠습니까? 원칙 시장가치. 감정평가 규칙 제5조에 감정평가의 원칙 시장가치. 예외적으로 법의사는 시장가치, 외가치, 보상가치, 투자가치, 보험가치로 감정평가 결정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랬잖아요. 그 가치는 여러 개입니다. 여러 개. 가치는 사람마다 달라요. 주관적입니다. 제가 요거 설명하면서 혹시 여러분 기억나가 봐요? 요거 가치는 주관적이다 설명하면서 제가 무슨 사례를 들던가요? 그건 기억이 없죠? 기억이 없습니다. 이 다음에는 이제 기억날 거라고. 요거 제가 설명하면서 이런 말 했어요. 저는 실제로 아파트에 대해서 큰 가치를 못 느낍니다. 기억나죠? 저는 아파트 살아봤는데 답답해요. 아파트 살 때 편리성은 있는 것 같아요. 편리성이 있는데 그 편리성보다는 답답함이 저는 더 커요. 그래서 저는 아파트에서 크게 가치를 못 느낍니다. 근데 아파트에서 큰 가치를 느끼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럼 크게 가치를 느끼는 사람도 있고 느끼지 않는 사람도 있다. 그게 주관적이지. 예? 그걸 설명했습니다. 제가. 기억나시죠? 이제. 그러니까 저는 아파트 가치에 대해서 크게 크게 가치를 못 느껴요. 그런데 제가 관심사는 아파트 가격. 아파트 가격은 관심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가치는 주관적, 객관적. 주관적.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시험 내면 가치와 가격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거 그런다고. 가치와 가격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거. 그럼 틀린 거 그러면 크로스로 어떻게 되냐면 가격은 추상적, 객관적. 가치는 구체적, 주관적. OX, X. 됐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격은 현재값, 가치는 과거값 이런 식으로 또는 미래값. 그럼 틀린 말. 이렇게. 가격은 특정 시점에서 여러 개 존재한다. OX, X 됐습니다. 자, 이 표 됐어요. 자, 이런 표를 써요.
자, 가치가 없는 것들은 가격이 있을까 없을까? 가치가 없는 것은 가격이 있어요, 없어요? 가치가 없는 것은 가격이 없어요. 쓸모가 없는 게 무슨 돈이 지불돼? 쓸모가 있은 게 지불되지. 그렇잖아요? 나는 쓸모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쓸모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쓸모가 있으니까 돈 주고 사겠지. 나는 쓸모가 없어 지금. 쓸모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돈 주고 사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가치가 있으니까 그래. 그게 뭐야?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가치, 그게 주관적입니다. 네? 저기 이제 저희 시골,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그 시골 있잖아요. 거기 보면, 그러면 거기 뭐 옛날 물건을 수집하러 다니신 분들이 뭘 사간다고. 맷돌 같은 거 있잖아요. 맷돌 같은 거. 맷돌 같은 거 우리 시골에 우리 집에도 한 3개 있었다고. 하나만 쓰고 2개는 안 써. 그러니까 그거 사간다고. 그 우리 어머님은 한 번 가치를 못 느껴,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3개 있으니까 요것만 사용하는 거야. 요거 2개는 가치를 못 느껴. 응? 얘 2개는 어처구니도 없고. 응, 어처구니 없어요, 2개는. 얘는 어이 있고, 얘는 어처구니가 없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쓸모가 없는데 요거 막 파라고 난리를 치는 거야. 그럼 우리 어머니 안 판다, 그지? 아주머니 3개나 있으니까 하나 파세요. 그 사람은 가치를 느끼니까 돈 주고 사는 거야. 그래서 가치가 있는 것만 가격이 있는 거라고. 자, 가치가 있는 것만 가격이 있다. 요거 설명할 때 이 앞전순환에서 제가 무슨 예를 들던가요? 그렇죠. 이 다음에는 될 거야. 처음에 들었더니 지금 안 돼. 오늘 듣고 이 다음 두 달 후에 들으면 아, 맞다 된다고. 쓰레기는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쓰레기 없어요. 쓰레기는 가치가 없으니까 가격이 지불되지 않는 거야. 근데 쓰레기 봉투는 있지, 가치가 있죠. 그러니까 가격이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 가격이라는 것은 가치가 있는 것을 그 가치를 돈으로 표시한 거야. 자, 가격은 가치의 화폐적 표현이다 이렇게 한다고. 화폐적 표현, 이 말은 가격은 가치를 화폐액으로 표시한 겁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가치가 없는 것은 가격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럼 가치가 올라가면, 어떤 부분에 가치가 올라가면 가격도 뭐요? 올라가요. 자, 프로야구 선수가요. 올해 프로야구 선수가 뭐 2할밖에 못 쳤어요. 안타도 별로 못 치고 홈런도 못 쳤어요. 근데 연습을 열심히 해서 그 다음 연도에 홈런도 20개 치고 타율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럼 그 선수의 쓸모가 높아지는 거야. 그 팀에서. 그렇죠? 그러면 연봉 많이 줘요, 조금 줘요? 많이 주잖아요. 근데 그 선수가 계속 성적이 떨어져요. 그럼 그 팀의 쓸모가 없어진다. 그러니까 쓸모가 없어지면 연봉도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이 가치가 떨어지면 가격도 떨어지는 거지. 됐나요? 예. 자, 그게 이제 여기 나올 거라고 이게.
요거부터 나왔네. 이거 봅시다. 이게 가치가 올라가면 가격도 올라간다. 그러면 가치와 가격 무슨 관계? 비례관계. 요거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나왔으니까 별로 중요성이 없어요, 사실은. 자, 여기 요 밑에 게 약간 출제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높았습니다. 여기 정리해 볼게요. 가치가 높아지면 가격도 높아진다. 가치와 가격은 비례관계. 내 화폐 가치가 높아지면 가격은 낮아진다. 돈의 가치와 물건의 가격은 반대로 가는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게 아니고 그나마 요게 좀 중요할 수 있는데 요건 두 번인가 요건 딱 한 번밖에 안 나왔으니까 요거 자체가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해 안 되면 이건 이해된다고. 화폐 가치가 돈의 가치가 떨어져요. 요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 그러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간 거라고. 요걸 다른 말로 해보세요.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 물건의 가격이 올라갔다. 다른 말로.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요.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좀 힘들어요. 이게 인플레이션이라고. 인플레이션 뜻이라고 이렇게. 자, 이제 단기하고 장기가 나왔는데 이 경제학은요, 장기적으로 일치해요. 경제학에서는 경제 이론은 장기적으로 뭐든 일치하는 경향이 보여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장기적으로 일치 그러면 된다고. 이 논리를 필요 없고 단기에서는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일치합니다. 일치. 혹시 장기, 단기 이게 어디서 또 나왔었냐면 우리 탄력성 할 때 장기, 단기도 나왔고 그 다음에 뭐 할 때 나오냐면 부동산 시장의 특징이라고 있어요. 부동산 시장의 특징. 그러면 이제 질문. 부동산 시장의 특징 나왔습니다. 그럼 이 부동산 시장의 특징 기억나는 거 하나라도 말해보세요. 부동산 시장의 특징 기억나는 거 하나라도. 아, 그거는 부동산의 특징. 그것은 부동산의 특성. 그거는 부동산의 특성이고 이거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여러분 두 번째 배우는 거야. 두 번째. 근데 얘는 두 번 배웠다고 이제. 예. 그 부동산 시장의 특징은 부동성, 부증성 그게 아니고 부동산 시장의 특징 한마디로 완전 불완전, 불완전, 강성 효율적 시장 중강성, 중강성, 지리 국지적으로 형성된다, 지역별 형성된다. 기억나시죠? 그러면서 이 부동산 시장의 특징에서 매우 잘 나왔던 중에 하나가 이게 나와. 수급 조절이 곤란하여 단기적으로 왜곡. 기억납니까? 수급 조절이 곤란하여 단기적으로 왜곡. 장기적으로는 왜곡이 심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일치하는 경향을 보인다고. 단기에서는 왜곡되고 단기에서는 괴리되고 장기적으로 일치하고 경제이론은 장기적으로 한다? 일치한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그러면 장기에서 왜곡됩니까? 단기에서 왜곡된다. 단기에서 왜곡된 거야. 장기에서 왜곡된 거야. 장기는 일치. 됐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지 이걸 논리적으로 쭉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 부분 동그라미 1번, 2번 이걸 공부하고 있으면 공부를 잘못한 거라고. 이 부분은 이 결론을 도달하기 위해서 제가 써놓은 거라고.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가치와 가격은 괴리된다, 일치한다. 괴리, 단기 괴리, 장기 일치. 그러면 11월 달부터 오신 분이나 4월 달부터 오신 분이나 9월 달 정도 되면 부동산의 결혼 점수는 비슷해진다. 비슷해져. 지금은 달라. 지금은 11월 달 오신 분은 모의고사 보니까 점수가 좀 높아. 4월 달 오신 분은 거의 낙담이야. 27.5. 11월 달 오신 분들은 42.5 이렇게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9월 달 되잖아요. 거의 비슷해. 9월 달 되면 55점에서 65.2 사이로 비슷해진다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만다? 일치. 언니 진짜 그렇게 될까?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된다고. 자, 그럼 이제 설명할게요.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론이 중요해요. 여러분 결론 중요하잖아요. 결론. 결론을 매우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순환부터 공부할 때 설명 않고 여기다 결론 써놓고 맞고 외우는 거야. 눈 감고 외우죠. 한 명씩 일어나서 외워서 되면 나가세요. 못 외우면 계속 있어야 되고. 야간반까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공부가 되지. 설명하면 이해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설명하면 이해를 못 하고 졸고 다른 생각하고 멍 때리고 막 짜증내고 좀만 시간이 흘러가면 막 몸을 비틀고 막. 단기, 괴리, 장기, 일치. 단기적으로 왜곡된다. 장기적으로 왜곡된다. 단기적으로 왜곡된다. 단기적으로 왜곡돼. 네. 자, 그러면 단기에서 왜 왜곡되는가 볼까요? 왜 가치와 가격이 달라지는가? 자, 저를 슬프게 하지 마세요. <laughs> 저기 우리 인천의 아파트 수요가 증가했어요. 그럼 아파트 수요가 증가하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요? 가치가 올라가요? 가격이 올라가. 이거 써놨잖아. 가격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가치가 올라간 게 아니라 가격이 올라가는 거. 그러면 아파트 수요 증가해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 버리면 가치보다 훨씬 더 높게 나타나는 거야. 이게 단기야, 단기. 장기는 공급 없어. 단기는 공급이 없다고. 장기화돼야 공급되는 거야. 그럼 단기에서는 계속 이 상태가 유지된다고. 단기는 계속 가격이 이렇게 높아지는 거야. 이게 왜곡된 거야. 왜곡. 이거 괴리된다고. 그러면 장기화되면 가격이 높아졌으니까 공급이 증가 감소? 증가. 아파트 공급이 증가하니까 아파트 가치가 떨어진 게 아니라 가격이 떨어져. 그래서 가치와 일치한다고 이렇게. 그러면 반대로 아파트 수요가 감소해. 그럼 수요가 감소하면 가격이 떨어져. 그래서 이 가치보다 훨씬 더 떨어져. 엄청나게 싸져 버린다. 그러면 공급이 감소해. 공급이 감소하면 가격이 올라가서 가치하고 일치. 그러니까 이 논리가 중요한 건 아니고 장기적으로 일치, 단기적으로 괴리. 자, 끝났습니다. 이 부분은. 자, 이제 가치와 가격 구별 끝났고.